안녕하세요. 어, 오늘 아침에 서경대학원 강의 시작하기 전에 잠시 어, 어제 새로 협찬받은 어, 벨킨의 Stage Auto Tracking Stand Pro with dockit라는 다소 긴 이름에 저는 그냥 스탠드 프로라고 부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테스트하러 왔습니다. 이 장비는 어, 저, 저의 얼굴을 따라와 다닙니다. 약간 지금 비뚤어져 있네요. 저의 얼굴을 따라다니고 지금 마이크도 어, 아이폰 마이크인데 지금 약간 작은 것 같아서 조금 더 올리도록 하고요. 아, 아, 테스트, 테스트. 네. 어, 녹화는 지금 오비에스로 하고 있고 제가 한번 일어나 보겠습니다. 그러면 재빨리 따라오고요. 왼쪽으로 가서 칠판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칠판도 이렇게 보이고 각도가 넓게 나와서 아주 좋네요. 오른쪽으로 컴퓨터로 이렇게 가보면 컴퓨터도 보이고 어, 컴퓨터 화면은 나중에 다른 카메라로 보강을 하거나 아니면은 같은 컴퓨터에 연결하면 더 좋겠네요. 제가 지금 어, 요거는 제 아이폰이 제 아이디로 돼 있어야 돼서 지금 일단 제 컴퓨터로 한 겁니다. 어, 강의 녹화하기 정말 최적화된 장비네요. 제가 제 유튜브 라이브에서도 쓰겠지만은 조만간에 조금 더 자세한 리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